오늘은 QM6 LPE 모델이고요. 이 차 주행거리는 13만 8천 킬로입니다. 현재 오일 상태는 보시다시피 좋지 않고요. 1차로 드레인해서 오일을 빼내주고 신유를 주입합니다. 기어를 변속해서 오일을 순환시켜주고요. 동일한 과정을 한 번 더 진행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일을 한 번 더 드레인해주고 오일 팬을 탈거합니다. 오일 팬을 탈거하게 되면 내부에 이렇게 쇳가루가 많이 보이죠. 또 오일 팬에 붙은 자석에도 쇳가루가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 필터라고 그러죠. 스트레이너 오염이 엄청 심해서 이 스트레이너도 함께 교환을 해 주고요. 세척제를 사용해서 미션 내부도 깨끗하게 세척을 해 줍니다. 그리고 외부 필터 오염이 엄청 심하죠. 이 외부 필터도 가스켓과 함께 교환을 해 주고요. 외부 필터 캡과 오일 팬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차량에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커버를 장착을 하고 leveling. 지금까지 3SM차박이었습니다.